전단 설계를 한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네 개 영역으로 나누면 하나, 둘, 셋, 넷, 뭐 다섯 개 이렇게 영역으로 나눠서 설계를 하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외력에 의해서 작용하고 있는 전단력이 콘크리트에 의한 피브이씨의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 전단력이 작으니까 전단철근이 불필요하지. 전단철근이 불필요하다라는 건 뭐, 뭘로 우리가 해석해? 음, 전단철근까지 필요 없어. 그거는 첫째, 전단력이 아주 작고 콘크리트가 갖고 있는 자, 콘크리트의 능력만으로도 충분히 전단에 저항이 돼. 그 얘기잖아. 그치? 그리고 나서 이분의 일보다는 크고 콘크리트의 피브이씨보다 작을 경우에는 최소 전단 철근량이 여기에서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요번에 과제를 하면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아, 교수님, 하중에 의해서 생겨나는 전단력이 콘크리트 피브이씨보다 작으면 전단 철근이 필요 없는 거 아닐까요? 맞지. 그런데 우리는 이 피브이씨라는 것을 경험적으로 얻은 거기 때문에 얘가 항상 완벽하게 안전할 수는 없는 거지. 숫자적으로는 완벽하게 안, 안전할 수가 있어도 브이씨, 콘크리트라고 하는 재료의 특성상 우리는 걔를 완벽하게 신뢰도를 주기는 좀 어렵잖아. 그럼 여기에 P가 이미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어. 강도 감수계수에서 여기 영 점 팔이라고 하는 값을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콘크리트가 보여주는 브이씨라고 하는 특성 때문에 브이씨보다 작으면 전단 철근이 필요 없다. 대신에 지난번에 미국 공군기지에서 사고 났던 거 기억나지? 그거에서부터 얻은 교훈을 토대로 브이씨보다 작은 경우가 아니라 얘의 반보다 작으면 쓰지 말고 얘의 반보다는 전단력이 크면 이때는 그래도 최소한의 전단 철근은 넣어라 라고 하는 조건을 여기에서 만들게 된 겁니다. 최소 전단 철근량을. 그치? 그리고 피브이씨보다는 크고 여기에서 삼분의 일 루트 에프씨비더블유디보다 작은, 여기에는 이거는 브이에스에 대한 거잖아. 브이에스에 대한 거니까 람다 안 들어가지. 그치? 응. 여기에다가 또 람다 덜컹 넣고 쓰는 사람이 있어. 왜? 브이씨 계산할 때는 육분의 일 람다였잖아. 얘는 브이에스에 관한 거니까. 얘는 브이씨 플러스 브이에스가 삼분의 일일 때, 얘는 브이씨 플러스 브이에스가 삼분의 이일 때까지는, 여기까지는 여러분 하이라이트 하는 펜이 있어? 하이라이트 하는 펜이 있으면 여기에 S는 영 점 오 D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 육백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 두 개 여러분들 표시를 해주고, 그 위에도 영 점 오보다 작아야 된다, 육백보다 작아야 된다. 요 브이에스가 삼분의 일보다 크고 삼분의 이보다 작을 때는 요 아래에 있었던 간격을 반으로 줄인다에 별표, 별표, 반으로 줄인다에 별표, 별표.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삼분의 이보다도 요 브이에스가 더 크게 되면 단면이 작다고 얘기했지. 전단 철근이 너무 많이 들어가. 그죠? 그럼 시공도 힘들어. 내구성도 별로 안 좋아. 이 표를 가지고 이제 필요한 만큼의 전단 철근을 집어넣고 필요한 만큼의 집어넣은 전단 철근을 우리가 적절한 간격으로 배치만 하면 전단 철근, 전단 설계는 끝이 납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요 구간 잘 기억만 하면 되겠네? 요 구간을. 그치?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설계를 하면 됩니다. 맨 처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 원래대로라면 브이씨가 잘 견뎌주면 브이에스는 필요 없는 건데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콘크리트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불확실성의 특성, 거기에다가 취성적인 전단의 파괴 특성까지 고려해서 브이씨보다가 아니라 이분의 일 브이씨보다 작을 때는 전단 철근이 전혀 없어도 되고 이분의 일 피브이씨보다 크고 요 사이에는 최소 전단 철근을 집어넣는데, 요게 별표 하나만 해줘. 음. 최소 전단 철근량, 최소 전단 철근량을 집어넣는데, 최소 전단 철근량을 집어넣는데 최소한의 전단 철근을 집어넣음에도 불구하고 영 점 오 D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전단 철근을 넣으려고 해도 간격에 대한 제한 조건 때문에 철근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태반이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것은 타당하지가 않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해. 도대체 영 점 오 D보다 작아야 된다고 하는 이 제한 규격은 전단력이 거의 없어. 거의 없는데 이분의 일 피브이씨보다 크기 때문에 최소 전단 철근을 집어넣는 이 조건에 맞춰서 최소 전단 철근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말이 최소지. 이분의 D보다 작아야 되잖아, 간격이. 그러니까 철근이 덕지덕지 덕지덕지 들어가게 되지. 이것은 불필요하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제 이제 여러분들 사회에 나가게 되면 바뀐 코드에는 영 점 오 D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조건이 개선이 되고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죠? 유럽이나 캐나다 코드에서는 이미 벌써 없었어요, 저건. 미국 코드만 아직 계속 갖고 오고 있고, 미국 코드에 를 토대로 하는 우리나라 코드도 계속 이 조건을 만족시키게 되는 거죠. 최소한 철근은 그냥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넣으면 되는 거였는데 이분의 일 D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촘촘촘촘촘 철근을 넣어야 된다라고 하는 건, 그것은 철근을 너무 많이 써서 돈을 많이 써서 참 불합리하다가 아니고 이분의 일 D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철근의 균열 간격이 사십오일 때라는 걸 전제로 했는데 아까 보여줬잖아. 사십오 도 아닌 건 경우가 너무 많다고. 그러니까 사십오 도 균열이 간다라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거에서 하나라도 철근이 견디게 하기 위해서 이분의 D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만든 이 조건이 나는 동의하기 어렵다는 거지. 이걸 거짓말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첫 번째 잘 모르니까 이거 이걸 하자라고 한 거를 그거에 또 그걸 맞추기 위해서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된다는 조건을 추가로 붙인 거잖아. 그것은 논리적이지도 않고 공학적이지도 않고 타당하지도 않고 별로 동의하고 싶지 않고 조건 때문에 철근 너무 많이 쓸데없이 들어가게 된다고 하는 설계자들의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공허한 메아리, 공허한 외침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규준이 저렇게 돼 있으면 내가 뭐라 그랬어? 아유, 설계가 마음에 안 드니까 저렇게 안 따라간답니다. 안 따라갈랍니다. 이러면 안 된다 그랬지. 기준은 기준이라는 거지. 아직. 모든 기준이 이것은 완벽하다가 아니고 그 상황에선 그거 최선이 아니더라도 차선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쓰는 거잖아. 그럼 지금 맞춰줘야 되는 거죠. 여러분 설계할 때. 그러나 그냥 순박하게 이렇게 맞춰서 설계하는 것과 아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까 나중에 이게 좀 개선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약간 비판하는 의식이 있는 것과는 하늘과 땅 차이지. 그지? 그래서 그것을 잘 기억을 하면 요 간격 여기에서는 이분의 일씩 줄어든다라고 하는 거, 이거보다도 브이에스가 크게 되면 단면이 너무 작아지니까 굉장히 어려워진다라고 하는 거, 이 정도를 기억을 하면 전단 설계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